자, 이제 2차 오팩을 발라보도록 할게요. 1차 오팩이랑은 좀 다르게 점도를 좀 더 물르게 해주셔야 돼요. 2차 오팩 바르실 때에는 이제 메탈을 100% 차폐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메탈이 비치지 않게 발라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근데 이게 좀 어려운 게 메탈을 100% 차폐하되 또 너무 두껍게 발라주시면 안 돼요. 소성이 되면서 갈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은 유니버설 페이스트 오팩을 발라보도록 할게요. 자, 교합면에서부터 cervical 쪽으로 발라주세요. 이 오팩이랑 스테인 작업이 저는 빌드업보다 더 까다롭고 다루기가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, 붓을 이 오팩이나 스테인을 7 정도를 떠올렸다면 그 7에 해당되는 면적에만 발라주셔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 7 정도를 떠올려서 9나 10 정도의 면적을 바르려고 하면 덜 발려졌는 부분도 있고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이 지는 거죠. 내가 떠올린 만큼의 면적만 발라주시면 됩니다. 과하지 않게 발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lingual 부분도 발라줄게요. 이번에는 페이스트 오팩을 이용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합면에서 cervical 쪽으로 lingual 부분. 그래서 2차 오팩을 저는 이제 건조 시간을 최소 10분을 줘요. 그러니까 갈라지면 안 되니까 10분 이상 건조 타임, 드라이 타임을 부여를 해줍니다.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이제 이 furnace 소성로의 뚜껑이 닫히기 전까지 혹은 이 트레이가 위로 올라가기 전까지 오팩을 바른 표면이 건조가 완전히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건조가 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뚜껑이 덮이거나 트레이가 다 위로 올라가 버리면 거의 갈라질 확률이 높거든요. 자, 그리고 똑같이 진동을 주시고요. 진동을 주게 되면 이 오팩이 마진 쪽으로 떨어져요. 이 마진 쪽은 더 두꺼워지게 되고 이 교합면 쪽은, 절단 쪽은 이제 메탈이 노출될 확률이 높아요. 그럴 때는 저처럼 이런 툴, 도구를 이용해서 메탈이 노출된 부분은 다시 한번 얹어주는 거죠.
우리는 이번에 100% 차폐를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두꺼워진 마진 부분은 걷어내주세요. 마진 부분은 또 오팩이 딸려 올라가거든요. 숄더 부분으로 교환면 쪽에 있는 마진이 떨어져서 고이게 되고 마진 부분에 있는 오팩은 딸려서 위로 올라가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런 툴을 이용해서 끌어내리는 거죠. 그래서 이 마진 부분에 오팩을 바르는 게 굉장히 까다로운데 이 부분을 신경 써서 바르지 않으면 prep의 형태에 따라서 메탈이 노출되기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마진 부분은 좀 꼼꼼하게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런 식으로 대보는 거예요. 그래서 메탈이 노출이 되는지 차폐가 완전히 됐는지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. 2차 오팩 바르니까 색깔 차이가 확실히 나네요. 그쵸? 오른쪽은 좀 명도가 떨어지는 그런 어두운 색, 브라운과 reddish한 느낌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은 좀 따뜻한 색감의 옐로우하고 그 다음에 좀 오렌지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이제 2차 오팩까지 다 소성이 돼서 나왔어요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쪽 손가락 부분에 있는 쪽이 이제 페이스트 오팩 바른 부분이고요. 손바닥에 있는 부분은 universal paste opaque 바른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게 눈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그 양쪽이 색감 차이가 확실히 있거든요. 아무래도 페이스트 오팩 바른 부분은 색감이 떨어지고요. 유니버설 페이스트 오팩보다 오른쪽에 있는 universal paste opaque은 색감이 좀 더 따뜻하고 채도가 좀 더 높게 발려져 있어요. 실제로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직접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2차 오팩을 소성을 하고 난 다음에는 메탈이 100% 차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, 표면이 매끈매끈하게 갈라진 부분 없이 소성이 되어야 되고요. 이 단계 다음에 이제 빌드업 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, 빌드업 하시기 전에 항상 물에 5분 정도 담가두고 그 다음에 스팀 클리너까지 깨끗이 세척을 하고 난 다음에 빌드업을 하셔야지 황변 현상이 안 생긴다라는 거. 만약에 그런 부분도 불안하다 하시면 이런 제품이 있으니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건 늘 coping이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